네, 여기 서울구치소 입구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네, 지금 우리 그 박근혜 대통령님 구속 만기 오늘 석방을 바라고 여기 애국자님들이 텐트 치고 다 여기 기대를 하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아직 소식은 없고 정말 애가 탑니다. 아, 벚꽃은 지금 벚꽃 눈이 내리고 있어요. 벚꽃이 막 떨어지고 활짝 화창하게, 날씨는 이렇게 화창한데 우리 대통령님은 아직 누워의 몸이 계셔서
저렇게 큰 버스가 들어간다고?
입구부터 저기 구치소 앞까지 끝없이 우리 애국자분들이
우리 집에 저런 라면 박스가, 제가 거짓말 안 했죠. 우리 집에 저런 라면 박스가
지금 여기까지 찍고 이따가 다시 저 앞에서 다시 또 찍어드리겠습니다.
그럼.